여러분 죄송해요. <laughs> 아니 네트워크 문제가 아니라 저기 뭐야 휴대폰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배터리가 나갔어요. 미안해요. 충전기 꽂았어요. 배터리가 나가버렸어. 죄송합니다. 배터리 아까 이십 퍼센트였잖아요. 근데 제가 십 퍼센트가 뜨면은 충전기를 꽂으려고 그랬는데 십 퍼센트 아까 떴었나? 떴었는데 내가 안 꽂았나? 음, 네, 여러분 다시 돌아왔어요. 죄송해요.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꺼졌답니다. Hi again, yes. 인사를 제대로 드리고 가야겠죠? 열두 시가 넘었네요. 네. 오늘 네, 빨래 찾으러 가야 돼요. How are you? I'm tired. Yes. Soon I sleep. 오늘도 여러분 월요일인데 고생 많으셨고요. 또 저희는 언제 볼 수 있죠? <laughs> 이십삼 일 K스테이지에서 볼 수 있어요. 네. 이십삼 일 K스테이지에서 여러분 만납시다. K스테이지가 한 시에 시작인가요? 한 시에? 네, 한 시일 거예요. 그때 여러분들 K스테이지에서 첫 허영생 선배님과 맞추는 엠씨 호흡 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저기 뭐야 우리 배너의 공연도 오랜만에 보실 수 있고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날 뵙겠습니다. 이십삼 일날. 이십삼 일날 이번 주 일요일인가? 이십삼 일이? 그쵸? 일요일날 뵙고 월요일날 또다시 뵙겠습니다. 네, 오랜만에 엠씨 태환을 볼 수 있어요, 여러분. 너무 떨리네요. 정말 이번에 조금 네, 더 열심히 준비를 해야겠어요. 진짜 더 더 더 계속 계속 더 발전해야겠죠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, 여러분. 내일도 화요일이니까 화이팅! 저는 이제 씻고 뻗어보겠습니다. 자야겠어요, 이제. 너무 졸리네요. <laughs> 오늘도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들어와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이십삼 일날. 여러분들도 잘 자요. 푹 주무세요. 안녕. 바이바이. 안녕. 잘 자요. 바이바이. 바이.